어?
지금 녹화 시작했다고.
그러니까 알아, 알아.
아, 야, 이거, 뭐지? 최고 난이도로.
최고나, 알아,
최고 난이도로 멀티플레이로 방 만들게.
알았어.
잠깐만.
알았어, 초대해.
잠깐만. 어, 에,
아니, 근데 우리는 되게 약간 순하게 했잖아. 착하게. 막 훔치지도 않고 힘들게 꼼수로 깨가면서.
아, 근데 꼼수로 깬 거 자체가 착하게 깬 건, 착하게 깬 건 아니지.
아, 이게, 아니, 아니, 근데 내가 애들 하는 거 보니까 꼼수로 깨는 건 당연한 거고, <laughs> 무조건 초반에 그 도둑질로 돈을 털더만, 돈 털어서 스킬 사더만.
아, 아. 일단 그러면은 시작해서, 아, 원래 그런 거는 뭐 하겠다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, 어, 우리 왕도 완전 꼼수로 깼잖아.
아, 그건 그렇지.
왕 기억, 페팔, 페팔 정도는 하는 게 좋긴 한데.
아, 힘들게, 힘들게.
어, 야, 여기서 바로 보이네. 이번에 직업은 뭐 내가 또 궁수의 전사?
글쎄, 직업을. 근데 어차피 나중에 가면 다 배우잖아.
아, 다 배우긴 하는데 누가 이렇게 캐릭터를 어떻게 나누냐가 이제 재미 요소잖아.
아,
이거 좀 나이도 올렸으니까 다시 원래 직업대로 할까?
아,
했던 걸로대로?
그래, 그래. 아, 그리고 이번에 두 명이서 할까, 네 명이서 할래? 두 명이서 할래? 두 명 혹은 네 명.
아, 네 명이 재밌지. 네 명이 재밌지.
네 명?
재미는 네 명이 더 재밌지.
아, 이게 보니까 로세가 캐릭터 스토리가 괜찮다고 하던 것 같은데.
직업, 로세가 걔 아니야? 마법사? 여자 마법사?
어, 그 우리 되게 힘들게 깼잖아, 걔. 무슨 악마 같은 애.
아, 로세, 로세를 그럼 네가 가져가고,
그쪽, 어. 어.
어, 언데드를 우리 안 했었는데, 언데드.
근데 언데드가 좋은 점은 그 열쇠 없이 손가락으로도 그냥 문 다 딸 수 있어서 초반에 자물쇠 따기를 안 배워도 좋더라고.
아, 아니, 그러면은 내가 전사로 언데드를 할게.
어,
그리고 그 궁수를 데리고 오자.
공수를 데리고 오고. 어, 뭐 어차피
어, 궁수는 기본적으로 주니까. 그럼 내가 언데드 드워프를 할까? 어, 그 전에 없던 것 같은데, 언데드 드워프.
근데 오리진으로 해야지 그 오리진 스토리를 볼 수 있단 말이야.
아, 언데드로 하면 스토리 못 봐?
그러니까 아니 오리진 언데드가 있잖아. 걔 되게 평 좋던데.
오리진,
어, 페인.
잠깐만. 오리진 언데드.
페인이야, 페인.
이름이 페인이야?
어,
그럼 내가 페인을 가고, 지금 여기 이판벤 매지드?
어.
얘가 데리고 올 수 있잖아.
음, 음.
얘를 궁수로 데리고 오자.
그럼 내가 페인을 할게.
하나는 드워프 데리고 올까, 엘프 데리고 올까? 그 엘프가 확실히 그 스킬이 너무 사기긴 해. 종족 스킬이.
도적 필요하니까 엘프 데리고 오면 돼.
네?
어. 아, 근데 야, 얘 무슨 성직자냐, 기본 설정이?
아니, 근데 그거 어차피 자동으로 만들 수 있잖아. 어차피 다른 캐릭터도 똑같이 그 설정을 우리가 하는 거니까.
아, 근데 기본 특성, 기본 설정은 우리가 설정하는 게 맞으니까. 전사로 할까?
근데 언데드는 어차피 힐을 하면은 데미지를 입는단 말이야.
어.
걔는 독으로 그 힐을 해야 돼. 그래서 사실 걔가 그걸 해야 될걸?
이거
약간 독 쓰는 전사나 뭐
2단 신분관 어때? 2단 신문관?
도적이나. 이번에는 불독 법사 해볼까? 불독 법사?
하자. 한 명 정도는 탱커를 가야 돼. 그거는 확실하고. 그럼 얘가 전사 아니면은 2단 신문관을 하는 게 맞는 것 같거든?
어.
2단 신문관이 전사 느낌인가? 아, 이걸 해본 적이 없네. 2단 신문관은 우리 근데 그 전에 없었잖아. 야, 한번 해보자.
없었어?
어,
어, 그래? 그럼 나 이번에 불독으로 갈게, 불독.
오케이. 외모도 이제 바꿀 수 있네. <laughs> 야, 외모는 굳이 안 바꿀게.
외모? 뭐.
외모, 어, 머리 간지난다, 야.
<laughs> 피부색 흑검댕이래, 씨.
오케이.
코, 이거 되게 많이 늘어났다.
어, 엄청 많이 늘어났어. 예전에 비해서 훨씬 좋아졌어.
아, 얼굴. 아, 7번이 역시 로세 얼굴이다.
나 이렇게 할까?
야, 이런 거보다 7번 보면 너무 예쁘지 않냐?
근데 노세가, 아, 이런 말 하기 좀 그런데 못생기긴 못생겼어.
야, 못생기기는 이 정도면, 씨.
일단, 그럼 나 이렇게 할게. 나 이거 괜찮다, 이거.
그래.
괜찮은 것 같아. 아주 락커 느낌 나고 괜찮은 것 같아. 기본 설정. 염력이네?
이번엔 노란색 한번 해야지.
야, 염력 필요 없지, 나. 염력 너가 쓸 거지. 염력 뺄게.
염력?
어. 물건 드는 거.
음.
염력 빼고.
초반에는 건강 따위 필요 없다. 올지지.
야, 도둑질이 얘가 좋다고?
올지는.
아, 근데 도둑질 어차피 도적이 할 건데.
근데 아니, 그러니까 도둑질이, 우리 도둑질 할 거야?
하자?
근데 도둑질 하려면 도둑질 레벨을 빡세게 올려야 되는데,
아, 근데, 아, 그러면 좀 너무 허접해지는데?
어. 예, 일단 뭐 그렇게 꼭 돈 안 뺏어도 돼. 초반에 우리 스킬로도 상관없잖아.
야, 현자를 내가 찍을게.
현자?
어, 현자를 한 명이 찍어서 아이템 감정해야 되니까.
어.
현자를 내가 찍고, 너가 염력 하나 찍어.
염력이 꼭 초반에 하나 필요는 없는데?
그러면은 뭐 다섯 개 중에, 아니면 내가 흥정을 찍을 테니까 네가 현자를 찍어라, 그럼.
어.
어, 내가 흥정 찍을게.
흥정 찍고 너가 저거 찍고.
한대 치고.
기술은 나 방패 던지기로 공성태는 별론 것 같은데. 방패 던지기. 넘어뜨리는 게 중요한가? 초반에?
아, 근데 이 게임은 항상 필요해, 그런 게. 아, 근데 사실 초반에, 아, 어차피 1렙인, 1 처음인데 뭐, 마을. 무조건 all AD나 all AP를 해야 되는데. 아, 그러면은 이거를 소환사를 하다, 차라리. 나 이거 소환사를 할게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왜?
원소마법 필요해. 소환사 너무 불편해.
아, 근데 원소 마법이, 그, 불이랑 독은 CC기가 없잖아.
아, 아, 그러네. 아, 고민인데?
그러니까, 불이랑 독, 대지 쪽은 CC가 없는 대신 데미지가 쓰고, 전기랑 물 쪽은 약간 util이 좋단 말이야. 뭐, 불도 util은 조금 괜찮은 것 같긴 한데.
꼼수로 깰 거면 유틸로 가고.
내-
아, 그래, 너 하고 싶은 거 해. 어, 나도 이번에 새로운 거 하니까 너 하고 싶은 거 해.
음. 아, 대지부터 찍어야 되나? 소환부터 찍어야 될까? 아니, 하나는 뭐, 나머지 하나를 궁수, 소환. 그럼 나머지 하나를 궁수 도적할 거야?
궁수도 좋게 하지. 그 둘은 확실히 필요해. 특히 궁수가 딜 판정이 너무 좋아서.
아, 좀 궁수는 사기지. 아, 그래, 불독하자. 소환, 네가 소환사, 이게 소환사도 패치됐다고 들었는데, 지금 뭐, 그게 안 좋으니까 너무.
어. 이거, 사형 집행인 찍을게. 재능 선택에서.
어,
이거 기본이긴 한데, 이거를 찍고, 내가 웬만하면 마킬 하는 걸로. 내가 마킬 안 할 거면 나 거머리 찍고.
어, 잠깐만. 뭐라고?
그러니까 사형 집행인을 찍으면 내가 누구를 막타를 쳤을 때 행동력을 좀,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가 막타 칠 생각이면은 내가 거머리를 찍고.
아니야. 얘, 이 캐릭으로 막타 힘들 것 같아.
오케이. 그다음에 기원, 신비술사 학자. 어, 이 정도 괜찮다.
아, 이거 동물의 친구 하나가 필요하긴 한데.
음. 간다. 이대로 간다.
그래. 동물의 친구 포기하지 뭐.
페팔? 아니면 내가 페팔을 하고 그냥 그 좀 돈 못 벌더라도 페팔 하는 것도 괜찮고.
어.
근데 돈,
뭐, 사형집행자는, 페파는 그거야. 재능 사형집행자 빼고 해야 돼.
아, 그러네. 그러네. 아, 이건 이거 에반데.
어. 내 페팔은 좀,
그래, 가자. 이대로 가자.
어, 가자.
아유, 번역됐으니까 한번 봐야지, 스토리.
아, 나 자막 설정 켰나?
안 돼, 나 이거 초반 자막 봤을 텐데, 저번에.
그래?
어, 난 스킵할게, 이거 나 봤어.
야, 네가 스킵하면 나도 스킵해. <laughs>
아, 그래? <laughs> 아, 이게 뭐냐면은, 잡혀가는 길에 그냥 배가 공격당한 거야.
어.